안녕하십니까? 네, 시민케잌 리키룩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라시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하는 코너는 1990년작 지구전대 파이브맨의 필수 에피소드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필수 에피소드 코너는 슈퍼전대를 보는데 절대 빠뜨리면 안 되는 에피소드를 정리하는 코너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지구전대 파이브맨을 보는데 꼭 봐야 되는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1화입니다. 뭐 1화는 국룰이죠. 뭐 첫 화니까 당연히.
네, 이거 봐야죠.
<laughs> 첫 화 내용은 대략 설명드리면은 파이브맨 가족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은제군 존 빌런들이 나오죠. 근데 1화가 참 등장이 신기한 게 파이브맨이 딱 등장하고 끝나요. 변신한 채로, 그쵸?
맞아, 맞아. 네,
그리고 끝나고 다음은 2화인데 2화에서는 파이브맨이 어떻게 결성되었는지 과정이 나오고 은제군 존의 거대화 병기인 고를린이 처음 등장하고요.
네, 음, 음,
파이브로봇이 처음으로 합체하는 편입니다.
작중에서는 나온 적은 없었는데, 이 고를린이 개체당 1억 정도 한다는, 네, 이런 설정이 있습니다.
잠깐만, 1억이라고요? 돈 낭비 아니야 이거. 수지타산이 안 맞네. 3화는 필수는 아닙니다.
네,
참고로 보면 좋은데, 왜냐, 파이브머신이 그 트레일러 버전으로도 변형 합체가 가능하더라고요.
네,
파이브머신의 트레일러 버전이 처음 등장하니까 네, 그러니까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고, 다음 4화 역시 그 참고용 에피소드입니다.
네,
보니까 파이브로봇의 초차원 소드인가? 그게 분리해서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앞에 이제 전대들 보면은 그냥 그 메인 조종석은 거의 레드들이 맡아왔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멤버들 간 이제 돌아가면서 어,
그 중간 조종석에 앉은 사람은 꼭 레드밖에 없었거든요.
네.
딱 한 번 뭐 코론이 비상사태 때 앉은 거 정도?
아, 예.
그니까 그때 외에는 다 레드들이 앉는 것만 봤는데, 어떻게 보면 파이브맨이 멤버별로 돌아가면서 중앙석에 앉는 거 시초라고 할 수도 있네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면은 7화 역시 참고용 에피소드인데요.
네네, 네,
꼭 봐야 될 필요는 없는데 제가 시청을 권장드리는 이유는 7화에 등장한 은하투사인 사이라긴이 거의 엑스트라급이긴 해요.
음, 네,
그런데 나중에 이 사이라긴이 필수 에피소드에 등장하는데 뜬금없네라는 느낌을 안 받으려면은 7화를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음, 네, 네, 네.
다음은 9화인데요.
중요한 인물들이 등장하네요.
그렇죠. 그 은제군조는 주요 간부들 외에 다른 하급 에일리언들도 있어요.
음.
잡몹들보단 높은 계급들이고, 존의 에일리언들이 한 5명인데 이 5명이 뭉쳐서 은하전대 긴가맨을 결성을 처음 합니다.
네, 이게 후레쉬맨으로 치면은 에얼리언 헌터에 해당되는 애들이죠.
아, 맞네. 그러네. 은하전대 긴가맨이 이 지구전대 파이브맨에서 엄청 중요한 조연들이기 때문에 9화 역시 필수로 간주합니다.
음, 네, 네,
다음은 12화입니다. 그 우리들이란다. 파이브맨의 <laughs> 주력 로봇.
네.
나도 갖고 싶지만은.
주력 로봇보다는 그냥 대리부모라고 하는 게 더 맞겠죠?
아서 G6가 처음으로 아서 캐논으로 변합니다.
음,
이 에피소드가 의의가 있는 게, 파이브맨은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그 이전에 앞전 전대들처럼 바주카 형식의 필살 무기는 없었어요.
음, 네,
그런데 아서 G6가 아서 캐논으로 변신하면서 처음으로 바주카형 필살 무기가 나오게 됩니다.
음,
15화는 참고용 에피소드인데 가치관에 따라서는 필수 에피소드로 간주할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파이브레드 가쿠랑 그리고 라이벌 관계인 가로아의 사연을 좀 심화해서 다루는 에피소드입니다.
음. 네.
동시에 파이브맨 시리즈에서 가장 중요한 그 소재인 시돈의 꽃이 나오는데 이 시돈의 꽃이 갖는 중요한 의미랑 가로아랑 가쿠의 갈등을 조명하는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되도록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다음은 와, 드디어 이 중요한 파이브맨 시리즈의 한번 변곡점 에피소드가 오는데 19화, 20화, 2부작은 필수 에피소드들입니다.
네. 음.
파이브맨의 2호 로봇인 스타파이브가 처음 등장하고요.
네.
그리고 파이브맨 시리즈에서 엄청 중요한 조연인 은하의 늑대 군서가 처음 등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파이브 로봇이랑 스타파이브가 합체해서 슈퍼 파이브 로봇으로 합체합니다.
네.
23화에는 이 지구전대 파이브맨만의 특이한 마스코트가 있어요.
네.
뭐냐면 파이브군 인형이라는 손인형들이 등장하는데 이 인형들이 스토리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기는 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인형들이 이후 중요한 에피소드에 계속 나오기 때문에 파이브군 인형들이 처음 등장한 23화를 필수 에피소드로 간주합니다.
네. 처음 등장했을 때는 뭔가 좀 저주 인형 같은데 그 이후에는 저주 인형이다 뭐 이런 그 요소들은 딱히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토이스토리처럼 에필로그에서 인형들한테 인격이 생겨.
네.
토이스토리처럼. 그래서 인형들끼리 서로 다투는데 가로아 인형도 있습니다.
음.
<laughs> 참고로 이 안에.
아, 네. 이렇게 해서 총 6채가 있고요.
네, 가로아 인형이 나는 <laughs> 슈바리에 욕하고 <laughs> 가로아 응원하기 너무 웃겼어.
음,
<laughs> 28화도 어떻게 보면 파이브맨 시리즈의 중요한 변곡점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음, 어,
새로운 악당 초대 함장 슈바리에가 등장합니다.
음, 네.
뭐 슈바리에는 뭐 알고 보니까 가로아보다 이전 세대의 함장이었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리고 은하전대 긴가맨이 이때부터 슈바리에의 친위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음,
카우라한테 에이리언 헌터가 있다면은 슈바리에한테는 네, 그쵸, 긴가맨이 있네요.
음. 긴가맨이 있고요. 참고로 그 배우분은 후레쉬맨에서 등장한 그린 후레쉬 배우분이시죠?
네, 그린 후레쉬.
우에하라 키하치로님이십니다.
네. 네.
네.
너무 반가웠어요.
네.
왜냐면은 그 작년에 뵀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파이브맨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 반갑더라고요.
음,
자, 다음은 29화입니다.
네.
슈바리에가 처음 등장하자마자 은제군 존에서 처음으로 은하투사들을 2명을 합체시켜서 합신 은하투사가 처음 제작됩니다. 그리고 슈퍼파이브 로봇이랑 마그마 베이스가 합체를 해서 맥스 마그마로 처음 합체를 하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슈바리에랑 가오로아가 29화에서 정말 오랜만에 만나요.
네.
동시에 이때부터 두 사람의 정치적인 갈등이 시작됩니다.
네.
다음은 30화입니다. 30화부터 슬슬 가로아가 슈바리에한테 바르가이의 함장 자리를 뺏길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파이브맨의 필살기가 어스캐논이랑 브라더 어택 외에도 슈퍼 파이브볼도 있거든요.
음, 네.
슈퍼 파이브볼이 처음으로 시연되는 게 30화고요.
네.
다음에는 슈바리에의 검은 고를린이 처음 등장합니다.
네.
다음 중요한 에피소드는 33화, 34화입니다.
네.
33화에서 가로아가 연이어서 작전에 실패하니까 결국에는 흑고를린한테 끌려가가지고 청소부가 되고요.
음.
34화 프롤로그부터 슈바리에가 본격적으로 바르가이의 함장으로 복귀합니다.
음. 네.
다음은 37화, 38화입니다.
네.
37화에서 파이브맨의 강화 슈츠인 파이브텍터가 처음 등장하는데요.
네.
근데 약간 애매한 게 37화에서는 파이브블루만 나와요. 강화품이. 그런데 38화에서 처음 등장하죠. 5명의 강화품이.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에피소드인데 이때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생략하긴 좀 그랬어요. 뭔가 처음으로 파이브텍터가 시연되는 에피소드니까 소외시키면 안 돼.
음. 네.
<laughs> 약간 모종의 의무감이 들었었습니다.
음.
다음은 42화인데요.
요거 좀 중요합니다, 여기.
아, 그러니까 저는 몰랐는데 가로아가 바르가이아 내부를 청소를 하다가 의문의 장소를 발견하게 됩니다.
음.
동시에 이때부터 매도의 얼굴이 변하게 됩니다.
약간 좀 오로라가 좀 보라색이었는데 황금색으로 약간 좀 변화하고.
네. 43화도 중요한 게 물론 일상 에피소드이긴 한데 메인은 슈바리에랑 다른 간부들도 가로아처럼 바르가이아의 의문의 장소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음. 네. 음.
다음은 44화입니다. 파이브맨 첫 화에서 그 뉴타운 초등학교가 파괴됐었는데 다시 지어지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시돈의 꽃도 다시 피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바르가이아 내부에서 의문의 에너지를 얻는 공간이 따로 발견이 돼요. 그래서 가로아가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슈퍼 파이브 로봇을 파괴시키고요. 동시에 가로아가 다시 바르가이아의 함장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드디어 <laughs> 45화부터 마지막 48화까지 네, 4개 에피소드는 전부 다 보셔야 됩니다.
이제 최종화 돌입입니다.
파이브맨에서 중요한 조연인 군소가 다시 등장하고요. 가로아랑 슈바리의 정치 싸움이 정말 격화되고요.
네.
그 다음에 동시에 은제군 존의 거대한 비밀이 밝혀지는데 이건 스포일러라 이건 밝히지 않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보니까 파이브맨에서 엄청 중요한 에피소드, 꼭 봐야 되는 에피소드는 21개의 에피소드가 나왔고요.
네. 네.
어우, 약간 반갑다. 왜냐면 전에 게키렌자 했는데 싹 다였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때는 49화.
네.
아, 심지어 파이브맨 전체가 48화인데 그보다 더 많아. 보면은 파이브맨에 대해서 잠깐 서로 짧은 감상이랑 비평 이렇게 나누면은 파이브맨이
음. 네. 시대를 잘못한 작품이었죠.
그래도 정말 좋은 에피소드, 감동적인 에피소드도 많더라고요.
지금 와서는 재평가하자는 의미가 조금 많아졌어요.
다시 또 보는데 <clears throat> 스토리도 잘 짰더만 또 보니까.
그러니까 완성도는 높아요.
네, 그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지금 파이브 블루를 가장 좋아했던 것 같고.
자, 파이브블루의 얘기가 나왔으니까 <laughs> 게스트인 제라시트 형님께서 뜻깊은 무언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음.
보시면은 파이브블루 배우님께 직접 사인을 받으셨대요.
네.
이 그림도 실제로 그려주신 거예요?
직접요.
하, 진짜 와.
이분이 지금 저기 도쿄의 오카야마라는 곳에서 그 세븐즈바라고 운영하고 계신데,
아, 바를 운영하고 계세요?
거기 가면은 대부분이 특철 팬들이에요. 근데
진짜 와, 멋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뭐 필체도 필체인데 그림도 와,
정말 <laughs> 매너도 진짜 끝내주십니다.
부럽습니다.
네.
와, 일단 파이브맨 필수 에피소드 코너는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